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중개소 이부장입니다. 자, 본격적인 여름 시즌이 시작된 것 같네요, 날씨가. 오늘은 여러 가지 소식 중에 좀 오래간만에 저희가 항공여행정보, 예, 여기 사이트에서 좀 재미난 얘기들 가끔 제가 들려드리죠. 해외 토픽 비슷하게 우리 여행 관련한, 예, 해외 토픽 관련한, 여행 관련해서 해외 토픽 같은 그런 성격의, 예, 내용들을 전해드리면서 또 그 좀 짤막한 뭐 좀 변한 여행 정보 오늘 그렇게 해서 한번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일본이랑 뭐 이렇게 국내 남도 쪽 지방에 가서 찍어온 그 영상들이 있는데 제가 그걸 편집이 조금씩 늦어지다 보니까 좀 요즘에 그 현지에서 직접 촬영한 거 직찰 이게 조금, 예, 늦어지고 있는데 좀 너무 밀어놨어요. 그거 제가 빨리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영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녹화일 기준 유튜브 구독자가 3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올해 가을 되기 전까지 1000명 도전해서 가볼 테니까 좀 많이 좀, 예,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달라도 선택은 하나. 우수여행 상품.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을 위한 선택. 우수여행 상품과 함께하세요.
자, 여행 중에서 오늘 세 가지 정보랑 에피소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딸 쇼핑 때문에 탑승이 늦어지자 항공기의 출발을 막은 아주 대범하고 용기 있고 아주 깡다구가, 예, 철철철철 넘쳐흐르는, 예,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한 얘기를 재미삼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때문에 딸이 이게 어디서 일어났냐면 먼저 중국에서 <laughs> 일어난 일입니다. <laughs> 아, 왜 그러니 진짜. 예. 자, 쇼핑 때문에 딸의 탑승이 늦어지자 항공기 출발을 막아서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얼마 전이에요. 가장 최근이래요. 최근인데 이제 새벽 시간입니다. 새벽 시간에 태국 방콕 공항에서 이제 상하이, 중국 상하이로 출발하려던 중국의 춘추항공이라고 있습니다. 춘추항공. 그야말로 그 춘추는 이제 그 봄을 나타내는 게서 Spring Airline이에요. 영어로 치면 춘추항공 좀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춘추항공, Spring Airlines. 예, 상하이로 가던 춘추항공 항공기 출발이 늦어지게 됐는데 이제 한 여성이 자신의 딸이 아직 탑승을 하지 않았다고 그 문을 못 닫게 막았었대요. 그러니까 그 다 티켓팅하고 다 들어가갖고 이렇게 그 구름다리 같은 통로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면 바로 기내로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근데 딸이 아직 탑승하지 않았다면서 그 비행기 문 자체를 못 닫게 막아섰대요. 그래서 승무원이랑 이 여성, 이 아주머니겠지, 딸이니까. 예. 계속 실랑이를 벌였죠. 아이, 닫아야 된다. 아이, 안 된다. 딸이 안 왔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딸이 항공기에 도착할 때까지 이제 출발을 못하고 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딸이 오기로 왔나 봐요. 자, 늦게 도착한 딸은 심지어 공항 경찰에게 항공기가 출발하지 못하게 잡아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런 거 보고 뭐라 그러죠? 예. 모전 여전. 예. 자, 항공기에 늦게 나타난 젊은 여성, 딸이니까 젊은 여성이겠죠. 손에는 큰 쇼핑백이 2개나 들려 있었다고 하네요. 자, 항공사는 그래서 이제 열이 받았지. 항공사 이게 말이 됩니까? 항공사는 이 두 모녀의 탑승을 거절했고 이 과정에서 승객 162명이 탑승하고 있던 항공기에서 30분이나 대기하면서 결국 늦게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거 뭐, 이거, 한국, 이거 아무리, 이게 너무하네, 진짜. 이건 깡다구가 좋은 건지, 멍청한 건지, 무슨 버스로 <laughs> 생각하는 건지, 고속버스도 이러지는 않고, 예를 들어서 뭐, 고속열차, KTX 같은 경우는 정시 딱 되면 바로 그냥 문 닫고 출발하잖아요. 기다리고 뭐 이런 거 없이. 근데 <laughs> 비행기, 더 엄격한 비행기에서 이런 짓을 했다. 야, 이거 진짜, 야. <laughs> 자, 이 소식이 전해진 중국에서는, 해당 모녀를 블랙리스트에 올려서 불이익을 줘야 한다며 성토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확산되면 인구가 몇 명이야? 10몇억이니까 <laughs> 12억한테 다 그게 되겠네. 아, 여러분들 이거 혹시, 근데 한국 사람은 사실 이러진 않아. 한국 사람은 제가 봤을 때 뭐 우리 뭐 그 뭐라 그래 요즘에 그 애국심을 자극하는 걸 뭐라고 그러더라? 아무튼 <laughs> 그런 식의 발언은 아닌데요. 근데 이건 생각이 없어도 너무 없네요. 예, 이거 뭐. <laughs> 자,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이런 일도 있었다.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비행기 못 탑니다. 쇼핑은 적당히 하시고 또 많이 하셔도 뭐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 같이 움직이는 <laughs> 비행기, 예, 이런 거는 좀 같이, 이건 매너 차원을 넘어서 이건 뭐 거의 뭐 테러 수준의 <laughs> 이상한 행동을 하셨습니다. 예. 자, 오늘 첫 소식, 얼마나, 근데 엄마가 딸을 너무 사랑하나 보네. 예, 그래서 딸이 못 탔다고. 예, 태국에서 상해면은 뭐, 예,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비행거리인데, 예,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고요.
두 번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행기 비상구 좌석이 좋다기보다도 그 발을 앞으로 넓게 이렇게 딱 뻗을 수 있어서 비행기의 그 비상구 옆 좌석이 좋잖아요. 그 다음에 비상구 옆에도 바로 비상구 옆에 있고, 아니면 그 옆에 또 그 옆에 이렇게 3열 아니면 4열 이렇게 있어서 그렇게 이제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고, 실제로 항공사에서는 비상구 옆 좌석을 유료화하는 곳도 일부 있죠. 그 다음에 비상구 옆 좌석을 앉으려면 예전에, 요즘엔 유료화가 많은데 예전에는 이제 일단 남자 신체가 건강하고 좀 그 등치라기보다 좀 이렇게 건실해 보이는 남자이며, 그다음에 이제 그 승무원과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영어, 기본적인 영어 소통이 가능한, 예, 이런 사람들 위주로 이제 배치를 해서 앉혔는데 최근에는 유료화가 됐죠. 자, 그래서 이 비상구 좌석에 앉게 되면 의무적으로 안전에 관한 그런 승무원과 몇 마디 이게 지침을 좀 전달받고 뭐 좀 숙지를 사전에 좀 해야 됩니다. 형식적으로라도. 자, 그런데 이제 요런 관련한 일이 또 일어났는데 뉴질랜드에서 일어났네요. 뉴질랜드. 자, 비상구 안내 지침 무시한 승객이 쫓겨났다는, 예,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항공기 비상구 좌석에 앉았지만 의무사항들 안내 듣기를 거부한 커플이네요. 이건 혼자가 아니라 커플이네. <laughs> 커플이 항공기에서 쫓겨났답니다. 야, 이 커플 왜 그랬냐? 아, 나 진짜 항상 커플, 이 두 명이 뭐지, 문제구만. 한 두 명이 되면 한 명 말고 두 명이면 항상 그런 뭐 그런 게 생기잖아요. 용기 100배. <laughs> 없던 용기도 생기고. 자, 항공사는 에어 뉴질랜드네. 에어 뉴질랜드는 이게 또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네. 오래된 일 같지는 않고요. 뉴질랜드 국내선 여객기가 다시 게이트로 되돌아왔는데 항공편에 탑승한 남녀 커플을 내리게 쫓아내, get out! 쫓아내기 위해서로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된 얘기냐면 이 커플은 비상구 좌석에 앉았습니다. 앉았는데 이제 의무, 그 다음에 협조 사항에 대한 승무원 안내를 개무시했습니다. <laughs> 그냥 무시도 아니고 개무시. 넌 떠들어라. 나는 저기 할란다 해갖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예. 자, 항공기가 서서히 지상 이동하는 사이 이제 안전에 관련된 그 VCR이 나오잖아요. 그 영상으로 이게 비디오가 재생되기 시작을 했고, 승무원은 이제 비상구 좌석의 의무사항을 그 남녀 커플에게 안내하려 했지만 남녀 커플은 이를 개무시하고 자신의 스마트폰만 열나 <laughs> 집중하고 있었답니다. 방송 나오는데 이제 천천히 이제 이륙하려고 가잖아요. 근데 그 안전 영상 볼 생각도 안 하고 스마트폰만 이렇게 <laughs> 열나 보고 있었던 거야. 자, 승무원은 다시 한번 비상구 좌석이기 때문에 여러 그 고객님, 저기 비상탈출 상황 속에서 승무원을 도와서 협조할 의무가 있으니 요 안내 방송을 좀 청취해 주시고 좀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라고 <laughs> 안내를 했지만 개무시하면서 심지어 그 여성은 자신의 귀를 막아봐. 이제 승무원이 그랬겠지. Lady was attention, safety 뭐 이렇게 했겠지. 그러니까 그 여자는 너는 떠들어 이렇게 이렇게 귀를 막고 바로 싸가지 없는 행동을 한 거네요. 귀를 막는 행위까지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공기는 이게 고객에 이제 전달이 됐겠지. 그래서 항공기는 지상 이동을 멈췄어요. 어우씨, 빡 돈 거지, 그야말로. 뭐야, 이 새끼들 이거. 그래서 빡 돌아가고 승무원이 얘기했겠지. 빡 돌아가고, 지상 이동을 중지했고, 일단 멈췄어. 멈추고, 또 이게 천천히 간 거야. 이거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그런 시간을 버는 거겠지? 다른 승객들 역시 이 커플에게 주의를 촉구했지만 그들은 계속 이를 거부했다. 다른 승객들이, 아, 이거 좀 그 안내 방송 좀 들으시고, 그거 앉으셨으면 의무니까 좀 들으세요. 그렇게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 <laughs> 승객들 옆에서 뭐 했겠지. 아, 샤마라, 이렇게 스파킹 이래서 이래서 했겠지. 하지만 이 사람들은 또 역시 개무시를 했네요. 이런 <laughs> 싸가지 없는 새끼들. 자, 그래서, 아이, 쫓겨날만 하네, 이런, 어? 결국 조종사는 항공기를 게이트로 되돌렸습니다. 땅콩회항과는 질적으로 다른, 되돌려서 비상구 좌석 의무사항 안내받기를 거절한 커플은 항공기에서 쫓아내고 바로 경찰에 넘어갔다고 합니다. 쌤통이다, 쌤통. 예. 야, 진짜 용기 100배네. 아까 그 모녀도 그렇고, 이 커플도 그렇고, 야, 이 왜 그랬지? 설마 자기네가 쫓겨나리라고 생각을 못했나? 이게 항공법이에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되는 게, 항공료 관련한 법은 안전에 관련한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세요. 그래서 일단 비행기에 타면 그 승무원들의 협조에 절대적으로 따라야 돼요. 그래야 자, 이런 거 관련해서 트집은 아니지. 근데 사실 그냥 갈 수도 있었잖아. 그냥 이륙을 했을 수도 있잖아. 아유, 그래. 그냥 이륙을 할 수 있었는데 승무원이 이를 보고 야, 이거는 안 된다 해서 바로 저기 스태프들 그 저기 뭐 저기 기장이나 뭐 그 스태프 이거한테 그 보스한테 얘기해서 아, 이거 법에 저촉된다 해서 돌려보낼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거는. 그래서 법에 굉장히 무서워요. 항공안전법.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행여나 또 이것도 너무하지 마시고 그 비행기에 타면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같은 또 같이 공동 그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비상구 여기 옆에 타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걸 따라 주셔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뉴질랜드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뉴질랜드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네. 참 재밌네요. 예. 자, 오늘 좀 용기 100배 모녀와 또 개싸가지의 <laughs> 뉴질랜드 커플에 쫓겨난 얘기를 두 가지를 들려드렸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요. 요거 잠깐 짧은 정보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그 아시아나항공이 요즘 분위기가 안 좋죠, 그죠? 예, 뭐 어느로 넘어간다, 절로 넘어간다, 누가 사냐 안 사냐. 자, 아시아나항공에서 이제 뭐 1등석도 많이 없앴고요, 주요 구간에. 그 다음에 기존에 잘 안 되던 노선도 많이 폐지가 됐는데, 그건 그렇다 치고, 이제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국내선을 타고 김포에 와서 국제선 해외여행 가실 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라고 봐요. 꽤 있을 거라고 봐요. 뭐 꼭 지방 아니고 뭐 여기 인천공항 인근이나 김포공항 인근에서 뭐 이렇게 탑승하시고 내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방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아시아나항공 이제 국내선, 그 다음에 국제선으로 연결할 때 그 수화물 있죠. 비행기에 붙이는 지금 연결 서비스가 계속됐어요. 예를 들어서 부산에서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뭐 김포에 와서, 거기서 김포에서 뭐 인천으로 와서 국제 해외여행 가실 때 부산에 예를 들어서 김해공항에서 짐을 실으면 그게 연결이 돼갖고 다시 찾을 필요 없이 계속 국제선까지 연결이 된 이런 아시아나항공 수화물 연결 서비스가 기존엔 됐었죠. 근데 요게 이제 2019년 7월부터 7월 1일부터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따로 국내선은 국내선, 아시아나항공만 이용하실 경우입니다. 국내선에서 해외 갈 때는 국내선에서 다시 오실 땐 그 짐을 찾아서 다시 처음부터 국제선 타실 때는 국제선 처음 수속받는 것처럼 붙이셔야 됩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릴게요. 예. 지금까지 지방에서 국제선 관문인 인천공항을 통해서 국제선으로 여행하는 경우 지금까지는 지방공항에서 인천 이원 국제선 항공편에 자동으로 수화물 연결이 가능했는데요. 이것이 이제 2019년 7월 1일부로 없어집니다. 이 제도가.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해서 지방에서 출발을 해서 인천공항 기점으로 국제선에 연결 탑승하는 그런 분들 예정인 분들은 다시 짐을 찾아서요, 인천공항 국제선 항공편에서 다시 수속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이제 이게 뭐 우리 뉴스에 나오기는 뭐 리무진 버스 업체 사정 때문에 뭐 없어졌다고 하지만 이제 뭐 비용 절감 차원에서 뭐 그런 것이 아니겠느냐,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뭐 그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됐든 아무튼 없어진다는 거, 예, 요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혹시 지방에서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국내선 타고 인천공항에서 다시 국제선 통해서 해외여행 하실 분들은 여기 연결이 기존에는 됐는데 2019년 7월 1일부터 안 된다고 하니까 짐 붙여놓고 아유 되겠지 하고 이렇게 해오라내라면 짐은 한국에 있고요. 몸만 해외로 가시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여러분들 참고하셔서요. 여행하시는데 괜히 또 이 황망스러운 황당한 그런 일을 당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행중계소는 이렇게 세 가지 에피소드와 정보로 보내드렸습니다. 오래간만에 이렇게 가끔 저희가 재밌는 거 하는 거 아시죠? 해외 토픽 가져와서. 자, 여러분 많은 정보, 우리 웃음 속에서 또 정보, 웃음 속에서 정보 되잖아. 그래서 개싸가지 없는 짓은 하지 마시고, 항상 공동체 생활 탑승할 때는 단독 비행기가 아닌 이상 전용기들은 없으시잖아요. 그렇게 아시고 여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행중계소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 TV에서 보고 들으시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6월에 제 오픈스튜디오 합정역에서 날짜 나오면 공지해 드릴 거고요. 구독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